네. 엄마, 보러 와요. 보러 와주세요.
오, 삼, 육.
오 학년 삼 반 오삼!
안녕하세요. 오 학년 삼 반 담임교사 김현기입니다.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학교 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, 학교에서 뭐 친구들이랑 잘 지내는지, 아니면 수업 시간에 떠들고 산만하거나 하진 않는지 되게 궁금함이 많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. 학부모 공개 수업의 날에 한번 오셔서 우리 아이가 뭐 생각보다 잘하고 있는지, 생각보다 산만함이 있진 않은지 한번 같이 보시고 즐겁게 학교 생활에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뒤에서 같이 보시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부족하지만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더불어 복도와 뒤쪽에 우리 아이들이 일 학기 또 이 학기에 했던 활동들 중에 뭐 일부를 전시해 놓을 예정입니다. 이 전시 작품들도 같이 보시면서 아, 우리 아이가 생각보다 뭐 창의적이고 뭐 표현 능력이 좋은지, 아니면 우리 아이는 미술학원을 삼 년이나 다녔는데 생각보다 표현이 왜 이럴까 하는지에 대해서 속으로만 생각해 주시면서 같이 즐겁게 전시회도 관람하는 시간 가지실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십삼 일에 뵙겠습니다.